지금 다스 문제 같은 경우는 120억이네, 뭐 140억이네 이런 비자금들 있잖아요.
예.
근데 그게 아닐 거라는 이야기는 관계자 이야기부터 이미 좀 나왔었거든요. 빙산의 일각이고 나머지 비자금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단서를 포착하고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서울에 있는 그 검찰청들이 뭐 중앙지검 말고도 동부지검 뭐 등 다 있잖아요.
예.
다 나눠서 하고 있더만. 그러니까 검찰은 내가 봤을 땐 그런 거야. 정말 맛있는 먹잇감을 이렇게 주고 뭔가 일을 시키니까 막 계속 물어뜯고 지금 이명박은 내가 봤을 때 그 여러분 그 개막식장에서 이명박, 리셉션장에서 이명박 표정 봤죠?
완전 쭈글쭈글.
전직 대통령으로 보기 어려울 정도의 불쌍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불쌍하다는 게 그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불쌍한 게 아니라 인생 별거 없다는 거를 한 번쯤 깨달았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인간 존재로서 너무 초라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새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예.
그 대통령으로서 평창 올림픽을 유치한 자라는 자기 자만심 이런 것들이 리셉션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줄 줄 알았나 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행사장이라 그러면 메인 테이블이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과 각국 정상들 하는 자리.
예.
근데 이명박은 또 다른 구석진 테이블에서 그냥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최소한의 배려를 받은 거라고 생각했던 게 장하성 실장 옆에 앉았어요. 그래도.
그 옆에는 황영철이가 또 앉았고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리셉션장에서 본인의 테이블이 아닌 다른 테이블에 가서 인사를 건넨 건 유일하게 명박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가가지고 인사를 건넸어요. 굉장히 큰 대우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명박은 박근혜 정권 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문재인 정부의 몇 개월까지만 해도 자기가 상황 느낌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갑자기 피의자가 됐고 그 현장에서 one of them 이 기분이잖아요. 여러 초청 하객들 가운데 한 명으로 앉아있는 그 기분이 되게 좀 묘했던 것 같아서 막 하늘 쳐다보고 그보다 더 불쌍한 건 왜 개막식장에서 그 추위에 구석탱이 앉아가지고 그 쫄딱 비 맞은 쥐새끼 같이 앉아있는 모습 보고 정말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예. 예.
아주.
초록 모자라도 같이 좀 쓰지.
아니 그 저런 모자를 쓰면 이명박 같은 그 심은 머리는요 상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처럼 헤어스타일을 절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전 모자 안 쓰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머리를 심었다는 소리는 아니고 헤어스타일을 중시합니다. 나 같은 사람은 모자를 쓰면 완전히 이렇게 망가지는 거지. 자, 어쨌든 비자금 이야기는 좀 그렇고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만 할게요. 다스 이야기 지금 수사 끝났어요. 제가 봤을 때는 다스 수사는 끝났다고 보고 겸해서 지금 특활비도 뇌물로서 중요한 거 했는데 제2롯데월드 특혜.
예.
특혜란 무엇이냐? 롯데가 그냥 이뻐서? 절대 아니죠.
특혜라고 이름을 붙일 수밖에 없는 게 정말 건설 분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공군 기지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무주랭이가 봐도 이상하거든요. 그게 <laughs> 어떻게 활주로를 몇 도 꺾어가면서까지 건물을 올릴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전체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군사기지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건물을 지어준다라는 것은요, 자유한국당들이 얘기할 때 보면 이건 종북 세력이에요.
반역행위, 반역행위. 예.
반역행위죠. 그런 것을 스스럼 없이 저지른 거예요. 그리고 허가 과정에서 어떠한 혜택을 받았는지, 어떠한 대가를 지불했는지 이런 것들이 명백하게 밝혀져야 되고요. 이게 지금 웃기는 게 뭐냐 하면 롯데가 공사 끝나고 나서 부담금도 3,290억에서 951억으로 줄어들었어요. 2,400억 정도가 갑자기 줄어드는 거예요.
예.
3분의 1로 확 줄은 거죠.
예. 그러면 롯데 입장에서는 2,000억 이상이라는 돈이 절약이 됐는데 입 씻었을까요? 아니거든요.
그 돈이 어디 갔을까요?
어딘가에 갔겠죠.
예, 저수지에 갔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현찰이기 때문에 저수지를 안 가고 혹시 마당 파고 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마늘밭에?
이명박 집 마당.
그 저번에 우리가 하나은행 다룰 때 하나은행 김승희 이야기 했잖아요.
네.
예.
현재 지금 청계재단에 가 있죠.
네.
롯데도 마찬가지거든요. 롯데의 이명박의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하나 학교 동문을 심어서 이명박이 심었다기보다는 사실은 롯데가 이명박을 구워 삼기 위해서 이명박과 연이 있는 사람을 자기 회사의 중요한 자리에 앉히죠. 그리고 이런 로비를 해서 결국은 이 사람이 이게 다 끝나고 나서 청계재단 이사로 갑니다. 롯데월드 특혜 의혹이라는 건 뭐 다른 게 없어요. 롯데가 이명박에게 무엇을 얼마를 줬을까를 찾아내는 거죠. 경찰에.
네.
롯데로부터 이명박 스타일로 보면 정말 그에게 로비 자금을 이명박한테 줬을 거라고 봐요. 그거 찾아내는 거죠.
사실 그렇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거죠. 너무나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게 롯데에서 추진한 것은 90년대부터 추진을 했거든요. 제2롯데월드 타워를 90년대부터 추진을 했는데 모든 대통령들이, 모든 정부가, 모든 국방부가 다 반대를 했기 때문에 못했던 사업이에요.
예.
성남비행장이 이전하지 않는 한 이건 안 된다.
예.
그래서 못했던 상황인데 이게 뜬금없이 이명박이 활주로를 틀면서 허가를 내준 거거든요.
예, 대기업들이 이렇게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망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성동은 삼성그룹이 어떤 삼성 제국으로 만들려고 막 이렇게 애쓰다가 현대그룹이 막판에 그 한전부지를 매입하면서 그게 무산된 것처럼 이 송파구도 사실 롯데의 제국을 만들려고 롯데월드를 비롯해가지고 모든 롯데그룹사의 대형 그 빌딩들이 들어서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미 롯데그룹이 그 동네 송파구의 땅은 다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단순히 그 뭐 20, 30층짜리 빌딩 올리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100층 이상의 높이가 지금 500m가 넘잖아요. 이런 높은 빌딩을 올리는 건 단순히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안보, 사회 어떤 환경 문제까지 다 총망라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돈이 있다고 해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명박이 대통령으로 올라가니까 롯데가 이명박하고 대학교 다닐 때 동창이던 장경작이라는 인물을 롯데의 사장으로 이제 영입을 해요. 롯데 호텔에.
네.
그리고 이 사람이 모든 로비에 연결고리였던 거고, 그리고 그 사업이 다 끝나고 나서는 바로 청계재단으로 다시 가는. 그러면 장경작이 핵심 인물이죠. 장경작이 어떤 형태를 통해서 이명박을 구워 삶았고, 이명박의 스타일이 나는 롯데라는 회사가 너무 좋아 보여서 롯데가 롯데월드 만들면 내가 123층에 올라가서 전망대에서 구경 좋은 거 할 일이 있으니까라고 바꿔주진 않잖아. 그러니까 롯데한테는 최소 모르긴 해도 1,000억 원대 이상의 로비 자금이 저는 이명박한테 갔다고 보는 거예요. 이런 인간입니다, 이게.
제2롯데월드 타워라고 하는 이 건물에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그 사정당국에서는 다 물론 받겠지만 갖고 다 일일이 추적을 해야 돼요. 이게 본인이 맞는지 갖고 있는 사람 본인이 맞는지를 추적해서 봐야 되고요. 제가 보기에는 롯데월드 타워를 지으면서 현찰을 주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건물을 몇 층을 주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요.
아,
롯데 측에서도.
그러면 그 건물 중에 몇 층은 이명박이 걸 수도 있다?
보통 한 20개 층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My God.
그렇게 해봤자 뭐 전체 뭐 몇 프로나 되냐.
그러니까
나는 반대라고 보는데 그게 더 꼬리가 밟히죠. 그러니까 깔끔하게 현찰로 주고 현찰로 끝내는 게 낫지. 나중에 보면은 알고 봤더니 막 롯데월드 120층은 김윤옥 명의로 돼 있고 <laughs> 이시영 명의로 돼 있고 이거보단 낫지 않을까? 거기 해당하는 몇천억 원대 그 로비 자금이 훨씬 더 깔끔하지. 현찰로.
현차를 컨테이너에 딱 실어놓고 컨테이너 키만 딱 주는 거예요?
와, 박스가 아니야, 컨테이너야.
어디 있는지 안 가르쳐 주고요.
아, 건물 내 명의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도 그런 식으로 명의가 섞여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롯데 전체가 컨트롤하는 부분에서 주인은 롯데라고 하는 그룹 전체의 어떤 주체, 롯데건설이라든지 그 주체가 갖는 형태로 가겠죠. 그래서 조사를 하게 되고 나중에 이게 고발을 하게 되면 수사를 또 하게 될 거라고 보는데 이 과정들 속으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면 이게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어마어마한 규모의 또 비리가 또 터져 나온다.
예.
그렇겠네요.
이명박은 이제 범죄의 화수분이 됐습니다. 돈은 족족 다 나옵니다.
이게 빨리 수사를 해야지 장경작 같은 경우에도 지금 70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빠른 수사를 <laughs> 촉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장경작은 같은 고려대 이제 경영학과 61학번으로 똑같이 이제 거기서부터 인연이 시작이 됐는데 이명박이 당선인 시절에 소공동 롯데호텔 31층 스위트룸을 임시 집무실로 쓸 때도 장경작이 그때부터 밀어줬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대장이라고 만약에 70, 80년대 기업하는 사람 같으면 대통령 누구냐 그러면 자기 그룹 내에서 인맥 무조건 찾아요. 찾아가지고 이 사람을 그 대정부 창구로, 이게 비리가 만연하던 시절의 이야기인 거지. 뒷돈 뭐 서로 간에 어떤 로비 상황에서 아는 사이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용박아! 나야! 나! <laughs> 마 반갑다. 막 그런 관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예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경우 있잖아. 정권이 새로 들어섰는데 우리 그룹에는 인맥을 만들 수가 없네? 이런 상황도 있거든요. 그런 상황을 갈 수 있다고 보고요. 자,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그 다음에 이명박과 관련된 거라서 이야기를 또 해볼 건데, 수자원공사가 저번에 무단으로 4대강 관련한 문서를 파기하려다가 이거 다 원래 저장돼 있고 요거는 그냥 이제 버릴 거야라고 쉴드를 쳤었는데 지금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예.
302건을 무단 파기하려다 들킨 거예요. 그래서 아예 지워버리려고 했던 바로 그 의도가 드러나는 그런 거죠.
그러면 지난번에 한번 걸렸던 것도 그렇게 변명이 사실이었다고.
거짓말이었던 거죠.
네.
예.
근데 그때도 일용직 하시던 분이 양심선언 같은 거 하셔서 한 거였는데 그분은 그 후에 취직하려던 회사에서도 계약 파기가 돼가지고 가지도 못했었거든요.
예.
사실이었던 거 맞네요.
그런데 이게 심각한 게 302건 무단 파기하려다 덜미가 잡혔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그 이전이에요. 1월 9일부터 18일까지 총 5차례에 걸쳐서 기록을 반출 및 파기를 반복했고요. 특히 1회차에서부터 4회차에 걸쳐서는 16톤 분량의 기록물 등이 폐기 목록이나 심의 절차 없이 파기됐다는 거예요. 16톤. 16톤이면 얼마만큼이에요?
겁나 많죠?
겁나 많죠. 이게 국가 기밀 자료들을 수공이 뭡니까? 수자원공사가 4대강을 총괄해서 빚내서 빚잔치 한 회사잖아요. 이 회사에서 이런 비밀 자료들이 국가기록 자료들이 16톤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도 수자원공사에 버젓이 월급 받고 다니고 있겠지만 그 당시에 이 업무에 협조했던 사람들이 이 4대강 사업을 위해서 진행됐던 모든 사업들, 그러니까 여신 대출 문제, 그리고 이렇게 서류 문제, 연구 용역 문제 이런 것들이 다 꼼수고 불법이었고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했다는 뜻이죠.
그렇죠.
만약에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내용은 위에서 지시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라는 핑계거리라도 있으면 이렇게까지 불법적으로 증거자료를 없애려고 시도하지는 않아요. 자기들도 다 핑계거리가 있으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도 뭔가 법적으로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눈 감고 업무를 진행했다는 반증이죠, 이게.
그래서 지금 반출을 하려다가, 그러니까 사실 폐기하려다가 회수된 원본 기록물이 뭐가 있습니까?
소수력 발전소 특별 점검 조치 결과 제출, 내부 수기 결재를 받은 메모 보고, 해수 담수화 타당성 조사 및 중장기 개발 계획 수립, 내부 수기 결재를 받은 방침 결정 등이 들어 있었고요. 4대강 생태 하천 조성 사업 우선 시행 방안 검토 요청 등 등록 대상인 수기 결재를 받은 업무 연락, 그 다음에 문비, 수치 해석 검증을 위한 워크샵 자문서, 국토해양부 4대강 살리기 추진본부에서 송부한 기록물도 파기 대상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기 결재는 없었지만 대외주의라고 표시된 보고서, 여기에는 VIP 지시사항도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표지에 바이스 보고용이라고 표기된 기록물도 파기 대상으로 구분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가 행정안전부 산하의 국가기록원이 지금 이것을 대조해본 결과 파기다 들킨 사건 이후에 이런 정도는 원본 보관이 안 된 거라는 거잖아요.
네.
원본 보관이 됐으면 이 리스트에 지금 올라와서 발표될 이유가 없잖아. 원본은 없고 원본을 파기하려다가 지금 들킨 상황인데 정말 범죄의 화수분 이명박 씨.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명박이 4대강을 죽여가는 그 과정에서 정말 궁금했었거든요. 거기에 공무원들과 공기업 직원들이 너무나 체계적으로 진짜 이렇게 뭔가 미리 교육을 받았던 것처럼 착착 뭔가 맞춰 들어가면서 너무 모든 사업이 매끄럽게 진행이 됐어요. 뭔가 장애물이 생기면 예를 들어서 예비타당성 검사라는 그런 항목이 되는 거면은 사업을 쪼개가지고 예타가 필요 없게 하는 사업으로 만들어서 다시 진행하고, 그리고 무슨 연구 결과가 필요하면 미리 준비나 한 것처럼 2년 전에 용역을 내줬던 연구 결과를 그것도 그 사업 목적과 딱 맞는 연구 용역을 미리 준비해놓고 그걸 딱딱 아기 맞춰주듯이 맞춰주면서 모든 사업이 5년 안에 그 4대강 사업이 딱 완료될 수 있도록 모든 스케줄이 너무나 잘 맞춰 들어갔었거든요. 이게 지금 이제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 정도로 했기 때문에 지금 와서 증거를 없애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다 공범들이라는 뜻이죠.
이번에 그 적발된 파기 대상 자료 중에 중요한 게 인천에 있는 경인아라뱃길이라고 있어요. 경인운하라고 해서 그때 4대강 사업의 시범 사업이라고 해서 추진했던 이명박이 추진했던 거거든요.
예, 거기 가을에도 냄새 납니다.
냄새나죠?
예.
이게 인천 앞바다 서해안에서 북항 쪽에서 인위적으로 물길을 만들어서 한강하고 직접 연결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큰 해외 유람선들이 한강으로 들어오게 하겠다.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그 유람선을 항상 보거든요. 주말에 나갈 때마다. 마른 유람선인데 실제로 보면 유령선 같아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한강에서 다니는 유람선 같은 유람선인데 작은 거가 다니는데 원래는 큰 유람선과 국제적인 유람선 그리고 화물을 실은 배가 바로 서울로 진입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강의 시범 사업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
지금은 물이 썩어서 냄새도 나고 그 동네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그냥 건물은 정말 잘 지어놨어요. 다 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공사 시작 초기에 1조 원이 손실이 발생한다는 것을 수공이 이미 알고도 공사를 했다는 거고요. 국가에서 지원을 더 받아도 1조 원 손실이 난다라는 그런 걸 판단을 했고요. 여기에 보면 또 이명박이 특별 지시를 합니다. 직접 지시를. 남측 제방도로를 왕복 4차로에서 2차로로 줄이고 돈을 받으면 안 된다라고 이명박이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추가 손실이 7,345억이 발생을 한대요. 그래서 지금 야수님 얘기했던 자전거 타는 도로 거기에요.
예.
그 남측 도로가.
예.
그 자전거 도로가 이명박이 지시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추가 손실이 나고 그 동네 아라뱃길 그 옆에 사는 동네들은요. 옛날부터 지하수를 먹던 동네거든요. 근데 이거를 땅을 파면서 깊게 파니까 지하수가 다 없어졌어요. 새나가서. 그래서 거기에는 인천시와 그다음에 상수도 사업본부가 본인들의 재정으로 상수도를 놔줬어요.
아유.
그 정도로 지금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동네고요.
그리고 아라뱃길 그 마지막 말단에 터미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라뱃길 공원과 그 국제 여객 터미널이 조성이 돼 있어요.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없어요.
창구에 직원이 없어. <laughs> 창구가 닫혀 있어요.
아니 사무실 직원만 있고요.
예, 예, 예.
터미널이 두 군데 있어요. 인천 측에 하나 있고요.
예.
그다음에 서울 들어가는 김포 입구 쪽에 하나 있어요. 건물과 승용차 몇 대만 있어요. 직원들 몇 명.
주차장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왜 앞방송에서 자유한국당 장제원의 논평하고 좀 유사한 건데 한강의 하구가 서해로 흘러 들어가는 과정에 거기가 휴전선으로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한강에 배가 드나들 수가 없어. 그러면 통일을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더 빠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몇 조 원 들여가지고 아라뱃길이라고 운하를 만들어가지고 결국에는 속셈이 뻔하잖아. 거기서 챙기는 국민 세금이라든지 등등을 노리고 그런 짓거리 하는 거잖아요.
예.
실제로 쓸모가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처음에 그 이명박이 등장했을 때 왜 한반도 대운하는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마어마한 아이디어였을지 모르지만 그 속에 꼼수는 그거 아니에요. 그 주변에 땅 사서 항구 만들고 땅값 올리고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잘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아도 남한은 섬에 가까운 거잖아요. 북한으로 가지 않는 한. 지금 섬이 아닌 거를 증명해 준 사람들이 지금 북한 예술단 이런 분들이야.
그렇죠.
북으로 더 갈 수 있어를 보여준 건데 한국 사람들 못 가잖아 아직까지는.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관점에서 한반도를 바운더리를 세로로 막 쪼개가지고 운하를 만들어서 물류의 어떤 그 신경을 열겠다는 거거든. 배로 막 물건을 나르면 운송비가 싸진대. 개뿔이래.
그 이야기 나왔을 때, 그 한반도 대운하론 이명박이 처음 주장했을 때, 정말 진짜 막 머리를 찧어버리고 싶었어요. 진짜. 내 머리를 찧어버리고 싶었어요. 이게 현실인가 싶어가지고. 아니, 인간이 아무리 서울시를 하느님한테 봉헌한다고 하더라도, 네 마음대로 100번을 봉헌해. 대한민국을 통째로 봉헌해도 안 말려요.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 국토를 반으로 쪼갠다는 거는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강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모습대로 흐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돈을 들여가지고 일직선으로 만들고 터널을 만들고 산으로 배를 보내가지고 산을 통과해서 대한민국 국토를 위아래로 반으로 쪼개겠다는 이 발상을 듣고 나서 내 진짜 어떻게 이명박을 눈앞에 볼 수가 없으니까 이제 내 머리를 찧어버리고 싶었어 진짜. 너무 너무 짜증나가지고.
어쨌건 뭐 이제 얘기가 끝날 시간이 돼가는데 그 당시에 기억들 아시겠지만 부역한 교수들 엄청 많아요. 난 그 중에 한 명 잊어버릴 수가 없는 이름이 하나 있는데 이화여대 교수 박 SSC. 그 양반이 뭐 굉장히 그 SNS를 유심하게 보는 박석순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이 논리가 그런 거였다니까. 강에 배가 다니면 수크리 때문에 수질이 좋아진대.
아, 뭐야. <laughs>
산소 공급한다고.
염병하네.
그런 시절이 있었고요. 강은 굽이쳐 흐를 때 너무 이렇게 침식이 심한 부분은 막아두는 게 있어요. 공사 같은 걸로. 근데 강을 직선화시켜가지고 수질이 빨라지니까 지천들이 다 깎여 내려와가지고 다 망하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명박은 정말로 악마예요. 나는 이명박 직접 한번 보고 싶어. 왜? 오래 살고 싶어서. <laughs> 정말 그 악마 같은 사람이 한국 사회에 준 어떤 나쁜 영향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라고 봐요. 어떻게 이런 인간이 다 있습니까? 그렇지만 그런 악마도 평창 올림픽이 열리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의 말로가 이제 곧 눈에 보이는구나. 올림픽 이후에 세상에 어린아이들이 설 명절에 세뱃돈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올림픽이 끝나면 나는 가야 하네.
<laughs> 파란 옷을 입으러.
근데 지금 오늘 이야기한 것만으로도 사실 부족하고 전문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없지만 사건 하나를 띡 벨처럼 누르면 어마어마한 범죄가 뜩 드러나는 그 놀라운 그 하수분에 해당되는 거고 5년 집권을 했지만 사실 나쁜 짓으로만 따지면 거의 50년 집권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상상만 해도 좀 슬픈 시기인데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끝날 때쯤, 그때쯤 되면 이명박 범죄에 대한 백서를 아마 쓰는 프로젝트가 시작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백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지 저는 <laughs> 궁금해요. 예.
마치 한미 FTA <laughs> 관련한 자료 보는 것처럼.
예. 예.
그거 혹시 아세요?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런 퍼포먼스가 있었어요. 올림픽 개막식 때.
아, 개막식 때, 예, 예.
네.
그게 이제 정권 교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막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새로운 나라 건설이 중요하다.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 노래 부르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두꺼봐 두꺼봐 줄게 새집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헌집 줄게.
근데 두꺼비는 무슨 잘못이라고?
네. 지금 다스 문제 같은 경우는 120억이네, 뭐 140억이네 이런 비자금들 있잖아요.
예.
근데 그게 아닐 거라는 이야기는 관계자 이야기부터 이미 좀 나왔었거든요. 빙산의 일각이고 나머지 비자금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단서를 포착하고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서울에 있는 그 검찰청들이 뭐 중앙지검 말고도 동부지검 뭐 등 다 있잖아요.
예.
다 나눠서 하고 있더만. 그러니까 검찰은 내가 봤을 땐 그런 거야. 정말 맛있는 먹잇감을 이렇게 주고 뭔가 일을 시키니까 막 계속 물어뜯고 지금 이명박은 내가 봤을 때 그 여러분 그 개막식장에서 이명박, 리셉션장에서 이명박 표정 봤죠?
완전 쭈글쭈글.
전직 대통령으로 보기 어려울 정도의 불쌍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불쌍하다는 게 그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불쌍한 게 아니라 인생 별거 없다는 거를 한 번쯤 깨달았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인간 존재로서 너무 초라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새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예.
그 대통령으로서 평창 올림픽을 유치한 자라는 자기 자만심 이런 것들이 리셉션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줄 줄 알았나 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행사장이라 그러면 메인 테이블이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과 각국 정상들 하는 자리.
예.
근데 이명박은 또 다른 구석진 테이블에서 그냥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최소한의 배려를 받은 거라고 생각했던 게 장하성 실장 옆에 앉았어요. 그래도.
그 옆에는 황영철이가 또 앉았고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리셉션장에서 본인의 테이블이 아닌 다른 테이블에 가서 인사를 건넨 건 유일하게 명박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가가지고 인사를 건넸어요. 굉장히 큰 대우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명박은 박근혜 정권 때까지만 해도 사실은 문재인 정부의 몇 개월까지만 해도 자기가 상황 느낌이 있었다고요.
음.
그런데 갑자기 피의자가 됐고 그 현장에서 one of them 이 기분이잖아요. 여러 초청 하객들 가운데 한 명으로 앉아있는 그 기분이 되게 좀 묘했던 것 같아서 막 하늘 쳐다보고 그보다 더 불쌍한 건 왜 개막식장에서 그 추위에 구석탱이 앉아가지고 그 쫄딱 비 맞은 쥐새끼 같이 앉아있는 모습 보고 정말 기분이 상쾌했습니다.
예. 예.
아주.
초록 모자라도 같이 좀 쓰지. <laughs> 해야지. 장경작 같은 경우에도 지금 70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빠른 수사를 촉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장경작은 같은 고려대 이제 경영학과 61학번으로 똑같이 이제 거기서부터 인연이 시작이 됐는데 이명박이 당선인 시절에 소공동 롯데호텔 31층 스위트룸을 임시 집무실로 쓸 때도 장경작이 그때부터 밀어줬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대장이라고 만약에 70, 80년대에 기업하는 사람 같으면 대통령 누구냐 그러면 자기 그룹 내에서 인맥 무조건 찾아요. 찾아가지고 이 사람을 그 대정부 창구로, 이게 비리가 만연하던 시절의 이야기인 거지.
음.
뒷돈 뭐 서로 간에 어떤 로비 상황에서 아는 사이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명박아 나야 나 마 반갑다 막 그런 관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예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경우 있잖아. 정권이 새로 들어섰는데 우리 그룹에는 인맥을 만들 수가 없네? 이런 상황도 있거든요. 그런 상황을 갈 수 있다고 보고요. 자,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그 다음에 이명박과 관련된 거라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수자원공사가 저번에 무단으로 4대강 관련한 문서를 파기하려다가 이거 다 원래 저장돼 있고 요거는 그냥 이제 버릴 거야라고 쉴드를 쳤었는데 지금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예.
302건을 무단 파기하려다 들킨 거예요. 그래서 아예 지워버리려고 했던 바로 그 의도가 드러나는 그런 거죠.
그러면 지난번에 한번 걸렸던 것도 그렇게 변명이 사실이었다고.
거짓말이었던 거죠.
네.
예.
근데 그때도 일용직 하시던 분이 양심선언 같은 거 하셔서 한 거였는데 그분은 그 후에 취직하려던 회사에서도 계약 파기가 돼가지고 가지도 못했었거든요.
예.
사실이었던 거 맞네요.
그런데 이게 심각한 게 302건 무단 파기하려다 덜미가 잡혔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그 이전이에요. 1월 9일부터 18일까지 총 5차례에 걸쳐서 기록을 반출 및 파기를 반복했고요. 특히 1회
공문을 심어서 이명박이 심었다기보다는 사실은 롯데가 이명박을 구워 삼기 위해서 이명박과 연이 있는 사람을 자기 회사의 중요한 자리에 앉히죠. 그리고 이런 로비를 해서 결국은 이 사람이 이게 다 끝나고 나서 청계재단 이사로 갑니다. 롯데월드 특혜 의혹이라는 건 뭐 다른 게 없어요. 롯데가 이명박에게 무엇을 얼마를 줬을까를 찾아내는 거죠. 경찰에.
네.
롯데로부터 이명박 스타일로 보면 정말 그에게 로비 자금을 이명박한테 줬을 거라고 봐요. 그거 찾아내는 거죠.
사실 그렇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거죠. 너무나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게 롯데에서 추진한 것은 90년대부터 추진을 했거든요. 제2롯데월드 타워를 90년대부터 추진을 했는데 모든 대통령들이 모든 정부가 모든 국방부가 다 반대를 했기 때문에 못했던 사업이에요.
예.
성남비행장이 이전하지 않는 한 이건 안 된다.
예.
그래서 못했던 상황인데 이게 뜬금없이 이명박이 활주로를 틀면서 허가를 내준 거거든요.
예, 대기업들이 이렇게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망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성동은 삼성그룹이 어떤 삼성 제국으로 만들려고 막 이렇게 애쓰다가 현대그룹이 막판에 그 한전부지를 매입하면서 그게 무산된 것처럼 이 송파구도 사실 롯데의 제국을 만들려고 롯데월드를 비롯해가지고 모든 롯데그룹사의 대형 그 빌딩들이 들어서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미 롯데그룹이 그 동네 송파구의 땅은 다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단순히 그 뭐 20, 30층짜리 빌딩 올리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100층 이상의 높이가 지금 500m가 넘잖아요. 이런 높은 빌딩을 올리는 건 단순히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안보, 사회 어떤 환경 문제까지 다 총망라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돈이 있다고 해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명박이 대통령으로 올라가니까 롯데가 이명박하고 대학교 다닐 때 동창이던 장경작이라는 인물을 롯데의 사장으로 이제 영입을 해요. 롯데 호텔에.
네.
아니, 그 초록 모자를 쓰면 이명박 같은 그 심은 머리는요, 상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처럼 헤어스타일을 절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전 모자 안 쓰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머리를 심었다는 소리는 아니고, 헤어스타일을 중시합니다. 나 같은 사람은. 모자를 쓰면 완전히 그게 망가지는 거지. 자, 어쨌든 비자금 이야기는 좀 그렇고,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만 할게요. 다스 이야기 지금 수사 끝났어요. 제가 봤을 때는 다스 수사는 끝났다고 보고, 겸해서 지금 특활비도 뇌물로서 중요한 거 했는데, 제2롯데월드 특혜.
네.
특혜란 무엇이냐? 롯데가 그냥 이뻐서? 절대 아니죠.
특혜라고 이름을 붙일 수밖에 없는 게 정말 건설 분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공군 기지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무주랭이가 봐도 이상하거든요. 그게 어떻게 활주로를 몇 도 꺾어가면서까지 건물을 올릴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전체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군사기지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건물을 지어준다라는 것은요. 자유한국당들이 얘기할 때 보면 이건 종북 세력이에요.
반역행위, 반역행위. 예.
반역행위죠. 그런 것을 스스럼 없이 저지른 거예요. 그 허가 과정에서 어떠한 혜택을 받았는지, 어떠한 대가를 지불했는지 이런 것들이 명백하게 밝혀져야 되고요. 이게 지금 웃기는 게 뭐냐 하면 롯데가 공사 끝나고 나서 부담금도 3,290억에서 951억으로 줄어들었어요. 2,400억 정도가 갑자기 줄어드는 거예요.
3분의 1로 확 줄은 거죠.
예. 그러면 롯데 입장에서는 2,000억 이상이라는 돈이 절약이 됐는데 입 쉬었을까요? 아니거든요.
그 돈이 어디 갔을까요?
어딘가에 갔겠죠.
예, 저수지에 갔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현찰이기 때문에 저수지를 안 가고 혹시 마당 파고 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마늘밭에?
이명박 집 마당.
그 저번에 우리가 하나은행 다룰 때 하나은행 김승희 이야기 했잖아요.
네.
예.
현재 지금 청계재단에 가 있죠.
네.
롯데도 마찬가지거든요. 롯데의 이명박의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하나 학교. 그리고 이 사람이 모든 로비의 연결고리였던 거고, 그리고 그 사업이 다 끝나고 나서는 바로 청계재단으로 다시 가는. 그러면 장경작의 핵심 인물이죠. 장경작이 어떤 형태를 통해서 이명박을 구워 삶았고, 이명박의 스타일이 나는 롯데라는 회사가 너무 좋아 보여서 롯데가 롯데월드 만들면 내가 123층에 올라가서 전망대에서 구경 좋은 거 할 일이 있으니까라고 바꿔주진 않잖아. 그러니까 롯데한테는 최소 모르긴 해도 1,000억 원대 이상의 로비 자금이 저는 이명박한테 갔다고 보는 거예요. 이런 인간입니다, 이게.
제2롯데월드 타워라고 하는 이 건물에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그 사정당국에서는 다 물론 받겠지만 갖고 다 일일이 추적을 해야 돼요. 이게 본인이 맞는지 갖고 있는 사람 본인이 맞는지를 추적해서 봐야 되고요. 제가 보기에는 롯데월드 타워를 지으면서 현찰을 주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건물을 몇 층을 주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요.
아,
롯데 측에서도.
그러면 그 건물 중에 몇 층은 이명박이 걸 수도 있다?
보통 한 20개 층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My God.
그렇게 해봤자 뭐 전체 몇 프로나 되나요?
그러니까
나는 반대라고 보는데 그게 더 꼬리가 밟히죠. 그러니까 깔끔하게 현찰로 주고 현찰로 끝내는 게 낫지. 나중에 보면은 알고 봤더니 막 롯데월드 120층은 김윤옥 명의로 돼 있고 <laughs> 이시영 명의로 돼 있고 이거보단 낫지 않을까? 거기 해당하는 몇천억 원대 그 로비 자금이 훨씬 더 깔끔하지. 현찰로.
현차를 컨테이너에 딱 실어놓고 컨테이너 키만 딱 주는 거예요?
와.
어디 있는지 안 가르쳐 주고요.
박스가 아니야. 컨테이너야.
아, 건물 내 명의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도 그런 식으로 명의가 섞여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롯데 전체가 컨트롤하는 부분에서 주인은 롯데라고 하는 그룹 전체의 어떤 주체, 롯데건설이라든지 그 주체가 갖는 형태로 가겠죠. 그래서 조사를 하게 되고 나중에 고발을 하게 되면 수사를 또 하게 될 거라고 보는데 이 과정들 속으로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면 이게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어마어마한 규모의 또 비리가 또 터져 나온다.
예.
그렇겠네요.
이명박은 이제 범죄의 화수분이 됐습니다. 돈은 족족 다 나옵니다.
이게 빨리 수사를